2025년 신제품 특가 캐리어 쿠쿠 TCL 인버터 에어컨 싹쓸이 찬스. 자가설치 정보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캐리어 인버터 스탠드 에어컨 57% 놀라운 할인. 실외기 포함 99만 9천원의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최첨단 인버터 기술로 에너지 효율은 높이고 시원함은 가득 채워드립니다. 4위입니다. 캐리어 인버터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16평 공간을 쾌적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방문 설치에 일반 배관형으로 편리함까지. 3위입니다. 쿠쿠 인버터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 준비하세요. 쾌적한 6평 공간을 위한 벽걸이형 에어컨이 방문 설치와 일반 배관으로 간편하게. 지금 바로 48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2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TCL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으로 쾌적한 8.9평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방문 설치와 일반 배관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10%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2025년형 1등급 창문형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저소음, 살균 케어, 울트라 인버터 기술의 자가설치까지 31% 할인된.